한국판 뉴딜에 발맞춰 새만금 개발의 청사진을 제시하겠다며 민주당 새만금 그린 뉴딜 특위가 오늘 출범했습니다. 6개 부처와 논의해서 관련 사업을 발굴할 예정인데 속도감 있는 추진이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승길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새만금 재생에너지 비전 선포가 있은 지 벌써 2년.
전라북도 새만금을 명실공히 대한민국 재생에너지 중심지로 선포하는 날입니다.
한국판 뉴딜을 코로나 이후 중장기 성장 전략으로 내세운 정부 여당은 탄소 중립 선언과 맞물려 새만금을 그린 뉴딜 사업의 최적지로 꼽았습니다. 새만금 개발청과 산업부, 환경부 등 유관부처와 핵심 사업을 발굴하고 사업 추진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 민주당 새만금 그린 뉴딜 특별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새만금이 대한민국 그린 뉴딜 1번지가 될 것입니다. 생태계가 순환되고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도시를 국민들과 전라북도 도민들께 보여드려야 된다고.
뉴딜 선도와 탄소 중립, 환경 생태와 주민 참여 등 4개 분과에서 선정된 과제는 10가지. 새만금 기본계획을 재정비하고 오는 2023년 1.6기가와트를 시작으로 태양광과 해상풍력 등 모두 7기가와트 규모의 신재생에너지 단지를 만들 계획입니다. 또 한 해 14,000톤 규모의 그린수소 생산단지와 수소 시범도시를 조성하고 스마트 산단과 재생에너지 국가종합 실증단지도 세울 예정입니다. 목표 수질 달성을 위한 해수유통 확대와 농업용수 공급, 내부용지 9,400여 헥타르를 친환경 농생명 단지로 개발하는 과제도 제시됐습니다.
새만금은 우리 그린 뉴딜로 가는데 가장 많은 책임을 지고 있고 또한 적합한 곳이다.
새만금 그린 뉴딜을 향한 강한 의지를 보인 여당. 민간 투자를 유치하기 위한 지원책과 규제 특례 확대 등 제도적 보완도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안승길입니다.